드디어 많은 팬들이 기다려온 신랑수업 마지막 회가 방영되었습니다. 이번 회에서는 에녹이 여자친구 강풍 형과의 결혼 소식을 전하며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동안 많은 이들이 그의 결혼 발표를 손꼽아 기다려왔고 이번 발표는 팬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에녹은 방송에서 나는 정현이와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 싶다라고 밝혔습니다. 이 말 속에는 그가 얼마나 진지하게 사랑을 생각하고 있는지 또 어떤 결단을 내렸는지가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에녹은 세 번의 연애 끝에 마침내 진정한 사랑을 찾았다고 전하며 그간의 연애 경험이 어떻게 그의 사랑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었는지에 대해 솔직하게 이야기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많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공감과 응원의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그간 에녹은 연애와 결혼에 대한 여러 가지 생각을 가진 사람으로 묘사되어 왔습니다. 연애를 하면서 많은 시행착오와 경험을 겪었고 그 과정에서 자신만의 사랑에 대한 가치관을 정립해 나갔습니다. 하지만 강풍 형과의 관계는 그동안의 모든 경험을 토대로 더욱 단단해졌습니다. 강풍 형과의 사랑은 마치 시간을 두고 다져진 관계처럼 더욱 견고하고 믿음직한 관계로 발전해왔습니다. 두 사람의 사랑은 그동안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감동을 주었으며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할 것입니다. 에녹의 결혼 발표는 단순한 이벤트로 끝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에게 이번 결혼은 그동안의 성장 과정과 진정한 사랑을 찾기 위한 결단의 결과이기 때문에 더 큰 의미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그는 여러 어려움과 시행착오를 겪으면서도 포기하지 않고 진정한 사랑을 찾아냈고 이제는 함께 새로운 가정을 꾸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얻은 깨달음과 경험은 그에게 큰 힘이 되었고 팬들에게도 큰 영감을 주었습니다. 에녹은 이번 결혼 발표를 통해 자신의 성장과 변화를 보여주었으며 많은 팬들은 그가 행복한 가정을 꾸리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습니다. 그의 결혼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사랑의 의미와 그 소중함을 다시 한번 되새기게 해주었습니다. 팬들은 그가 앞으로도 행복하고 안정적인 가정을 꾸려나가기를 바라며 그의 결혼 생활에 대한 기대감을 감추지 않고 있습니다. 이번 회는 단순히 결혼 발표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에녹의 성장과 사랑 그리고 그의 진정성을 보여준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팬들은 에녹의 진심을 느끼며 그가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는 모습을 지켜볼 수 있었고 이를 통해 많은 이들이 삶의 진정성과 행복에 대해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을 것입니다. 에녹의 결혼 소식은 그 자체로 큰 의미를 가지며 앞으로도 그의 이야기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줄 것입니다. 신랑 수업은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을 넘어서 사랑과 성장 그리고 진정성에 대한 중요한 메시지를 전한 프로그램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프로그램의 마지막 회에서 에녹은 그간의 경험과 성찰을 바탕으로 강풍과 결혼을 결심했고 이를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의 의미와 삶의 진정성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에녹과 강풍의 결혼 발표는 프로그램의 피날레가 아니라 그가 선택한 사랑과 새로운 삶의 시작을 의미하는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팬들은 에녹의 결혼 발표에 대해 큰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가 과거의 연애에서 얻은 교훈과 경험을 바탕으로 강풍과 함께 만들어갈 미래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에녹은 자신이 걸어온 길을 돌아보며 이제는 서로의 인생을 함께 걸어가기로 결심했습니다. 과거의 연애에서의 아픔과 실수들을 배우고 그것을 바탕으로 진정한 사랑을 찾을 수 있었던 에녹의 모습은 팬들에게 큰 영감을 주었습니다. 그는 이제 더 이상 과거의 상처에 묶이지 않고 자신만의 사랑을 완성해가고 있습니다. 에녹과 강풍은 서로의 강점을 보완하며 사랑의 기초가 되는 신뢰와 이해를 쌓아가고 있습니다. 이들은 결혼 후에도 각자의 꿈을 지지하며 함께 성장하는 부부가 될 것을 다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꿈을 이루어가는 과정은 쉽지 않지만 에녹과 강풍은 서로를 믿고 의지하며 힘든 순간을 함께 극복해 나갈 것입니다. 이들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며 사랑을 찾는 사람들에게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결혼식은 내년 봄으로 예정되어 있으며 많은 팬들은 이 특별한 순간을 함께 축하하기 위해 다양한 이벤트와 축하 메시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에녹과 강풍의 결혼은 단순히 한 커플의 결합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가 서로에게 영감을 주고 성장하는 아름다운 사랑의 이야기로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안겨줄 것입니다. 팬들은 이들이 함께 만들어갈 미래와 그들의 사랑이 어떻게 더 깊어지고 성장할지 기대하며 지켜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결혼 발표를 통해 에녹은 더 이상 예능 프로그램에서 웃음과 감동을 주는 인물이 아닌 진정성 있는 사랑을 찾아가며 성숙해가는 사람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가 보여준 모습은 단순히 사랑하는 사람과의 결합을 넘어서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진지한 고민과 결단이었습니다. 팬들은 그의 결정을 지지하며 그가 앞으로도 사랑과 성장을 이어갈 수 있기를 기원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신랑 수업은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을 넘어 인생에 대해 생각하게 하고 진정한 사랑의 의미를 되새기게 해주는 소중한 시간을 제공한 프로그램입니다. 에녹과 강풍의 결혼은 그 자체로 많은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으며 그들의 사랑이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펼쳐질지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팬들과 함께하는 결혼식과 그 이후의 삶은 또 하나의 큰 축제가 될 것이며 그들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영감을 주는 이야기로 남을 것입니다. 있습니다. 에녹의 결혼 소식은 단순한 개인의 사건을 넘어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기쁨을 안겨준 특별한 이야기로 자리 잡았습니다. 신랑수업 마지막 회를 통해 에녹은 사랑의 진정한 의미를 다시금 깨달았고 그 깨달음을 바탕으로 강풍과 함께 새로운 가정을 꾸리겠다는 결심을 확고히 밝혔습니다. 이는 단순히 프로그램의 피날레가 아닌 에녹과 강풍이 함께 만들어갈 새로운 여정의 시작을 알리는 순간이었습니다. 에녹은 그동안의 연애 경험에서 많은 배움을 얻었고 그 배움을 바탕으로 진정한 사랑을 찾았습니다. 그는 여러 번의 시행착오와 아픔을 겪으면서도 자신에게 가장 소중한 사람을 만났고 이제는 그 사람과 함께 인생을 걸어가기로 결심했습니다. 강풍은 에녹에게 안정감과 지지를 제공하며 두 사람은 서로의 단단한 버팀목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들의 결혼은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서로에 대한 깊은 신뢰와 사랑을 바탕으로 한 결단이며 이는 많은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팬들은 에녹과 강풍의 결혼 소식을 듣고 두 사람의 앞날에 대한 기대와 함께 진심 어린 축하를 보냈습니다. 이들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커플의 결합을 넘어 인생에서 사랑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에녹은 이번 결혼 발표를 통해 그가 예능 프로그램 속에서 보여준 모습 외에도 진정성 있고 성숙한 인물로서 성장했음을 증명했습니다. 그는 이제 팬들에게 웃음과 감동을 선사하는 것을 넘어 인생의 중요한 순간에서 선택한 사랑을 통해 새로운 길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결혼 발표 이후 팬들은 두 사람의 결혼 생활과 앞으로의 이야기에 큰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에녹과 강풍은 결혼 후에도 각자의 꿈을 존중하며 서로를 지지하는 부부가 될 것을 약속했습니다. 이들은 결혼을 통해 단순히 한 가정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고 함께 성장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그들의 진심 어린 다짐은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며 특히 사랑을 찾는 사람들에게 깊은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결혼식은 내년 봄으로 예정되어 있으며 팬들은 이 특별한 순간을 함께 축하하기 위해 다양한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에녹의 결혼식은 단순히 개인적인 행사가 아닌 많은 팬들과 함께하는 축제의 장이 될 것입니다. 이들은 결혼식을 통해 새로운 시작을 알리고 그동안 함께해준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할 예정입니다. 팬들은 에녹과 강풍이 결혼 후에도 지금과 같은 따뜻하고 진정성 있는 모습을 계속 보여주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에녹은 결혼 준비 과정에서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으며 결혼 후에도 팬들과 함께하는 다양한 활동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가 단순히 가수로서의 활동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팬들과 함께 성장하고 발전하는 아티스트가 되기 위해 노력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강풍 역시 에녹의 팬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며 이들이 함께 만들어갈 미래에 대해 긍정적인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또한 결혼 발표 이후 에녹과 강풍은 서로의 가족과도 더욱 가까워지고 있으며 두 사람의 결합은 양가 가족들에게도 큰 기쁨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에녹은 강풍의 가족과의 관계에서도 자신의 진심을 다해 다가가고 있으며 이는 새로운 가족의 탄생을 알리는 중요한 시작이 될 것입니다. 이들은 서로의 가족을 존중하며 함께하는 시간을 통해 더욱 단단한 유대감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신랑 수업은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을 넘어 사랑과 성장 그리고 인생의 중요한 순간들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드는 소중한 프로그램으로 남을 것입니다. 에녹과 강풍의 결혼은 이 프로그램의 진정한 결말을 알리는 동시에 그들의 새로운 이야기가 시작되는 출발점이기도 합니다. 팬들과 함께하는 결혼식과 그 이후의 여정은 또 하나의 큰 축제가 될 것이며 이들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희망을 전할 것입니다. 이들의 결혼 생활이 어떻게 펼쳐질지 그리고 새로운 가족의 이야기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에 대한 궁금증과 기대감은 여전히 높습니다.
에녹과 강풍은 서로의 강점을 바탕으로 새로운 가정을 꾸려나가며 서로를 위한 사랑과 헌신을 아낌없이 보여줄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될 것이며 특히 사랑을 찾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따뜻한 희망의 메시지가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팬들은 에녹과 강풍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하며 이들이 함께하는 모든 순간이 행복과 사랑으로 가득 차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에녹과 강풍은 그들의 이야기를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의 진정성과 소중함을 전해주었고 앞으로도 이들의 여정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